오늘 말씀 빌립보서 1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자, 저는 오늘 죽음이 최고의 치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치유 시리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편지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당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 바울은 감옥에서 갇혀 있었습니다. 자신의 상황이 매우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이해가 가지는 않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들여다보면 그는 자신이 살아있고 죽는 것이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었다고 그렇게 우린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본문 20절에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삶의 이유와 존재 목적은 내 삶이 살아있든지 죽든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삶이다 라는 것이겠죠. 많은 사람들이요, 죽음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전염병이 창궐하거나 국가적으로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 먼저 자신의 삶의 생존을 위해 많이 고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로부터 어느 누구도 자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십자가 사건을 통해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주심으로 인해 우리는 결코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자, 오늘 제가 하나님의 치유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주인으로 모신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이라는 하나님의 완벽한 치유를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때론 이유 없는 죽음에 관하여 이해가 가지 않을 때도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지만 질병 앞에서 하나님께서 죽음을 허락하셨다는 것 또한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합니다.
저명한 사회학자이자 빌 클린턴의 영적 멘토로도 유명한 토니 캄폴로 목사님이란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에게 한 여인이 찾아와 기도 요청을 합니다. 목사님, 저희 남편이 암에 걸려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병이 낫기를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은 남편이 치유되어 한 가정을 회복시켜 달라고 담대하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 여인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저희 남편을 위해 기도해 주셨지요? 그 여인은 남편이 오늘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목사님에게 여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가죠. 제 남편은 그동안 분노에 차 있었어요. 하나님을 저주하기도 했고 가족들이 찾아와도 상처 주는 말만 잔뜩 하고는 등을 돌려버렸어요. 그런데 목사님께 기도를 부탁한 그날부터 남편의 그런 행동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병세는 나날이 악화되어 가는데 남편의 마음에 평화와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누구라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3일 전은 우리 가족에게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웃고 찬양하고 말씀을 읽으며 남편을 하늘나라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병이 치료되진 못했지만 영혼이 치유됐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치유의 최고의 축복은 죽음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죽음 이후에 질병도 고통도 없는 저 천국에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론 죽음이 최고의 하나님의 치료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치유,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듯이 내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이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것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죽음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이라는 것을 평안 가운데서 준비하며 하나님의 완전한 치유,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살든지 죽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결단하기 원합니다. 결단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믿음으로 일평생 하나님의 최고의 치유, 죽음을 평안 가운데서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앞에 결단한 모든 결단 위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